자연수 n에 대하여 3차 함수 fx는 x, x-n, x-3n 제곱이 극대가 되는 x를 an이라고 하자. X에 대한 방정식 fx는 fan이 근 중에서 an이 아닌 근을 bn이라고 할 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세제곱분의 an, bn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3차 함수죠. 자, 해가 이렇게 0, 자, n, 여기는 또 x가 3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요. 여기가 3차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 하나가 0이고요. 나머지 한 근은 n, 그 다음에 3n제곱. 여기가 n, 이쪽은 3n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극대가 되는 x를 an이라고 했어요. 극대가 요 점이 되겠죠. 그쵸? 여기가 an이 됩니다. 그리고 x에 대한 방정식 fx하고요. F는 an이에요. An을 대입하면 f 요 값이 나오죠. 그래서 y는 fan을 그리면 이렇게 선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만나는 얘의 근이, 자, 여기서 an이 중근이 나올 거고요. 또 여기서 하나 근이 이렇게 나오겠죠. 근 중에서 an이 아닌 근을 bn이니까 여기 요 값이 bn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지금 n세제곱분의 an, bn의 극한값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an도 구하고 bn도 구해서요. 극한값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극대값을 구하기 위해서요. Fx를 미분해 보겠습니다. F' 전개를 먼저 시킬까요? Fx는 이거 전개시키면 x제곱이고요. 그러니까 x세제곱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요. 마이너스로 해주면은 3n제곱 플러스 n의 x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3n세제곱에 x. 자, 이거 미분하면요. 3x제곱, 이거는 마이너스 2에 3n제곱 플러스 n의 x, 그 다음에 이거는 플러스 3n 세제곱. 자, 이 값이 0 되는 거. 자, 이거 인수분해 안 되고요. 근의 공식 대입합니다. 그럼 x값이 1차항 계수가 여기 짝수기 때문에 짝수 공식 이용하겠습니다. 자, a분의 3분의, 자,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하면은 이거 플러스 되고 이거만 쓰면 되겠죠. 3n제곱 플러스 n 뿔마 루트에 b 다시의 제곱, 이거 제곱해주면 9n 4제곱 더하기 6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ac 3과 이걸 곱하면은 9n 세제곱 그럼 6n 세제곱, 9n 세제곱이니까 빼주면은 마이너스 3n 세제곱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3n 세제곱. 자, 해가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요. 하나가 이제 여기고 또 하나는 여기 극소되는 여기겠죠. 근데 지금 3차 함수 최고차항계수가 1이기 때문에 여기 극대가 되는 점은 두 개 중에 작은 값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일 때가 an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일 때 요 값이 이게 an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bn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an 대입했을 때 요 y 값 있죠? 요 값을 이제 k라고 해볼게요. K라고 하면은 이 함수 fx죠. Fx가 k가 되는 거. 요 해가 an이 중근이 나오고요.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bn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fx 요 값이 k. 이렇게. 자, 요 방정식을 풀었을 때 근이 an, an, bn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를요, 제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요 k 넘기면요, 이렇게 넘겨서 마이너스 k는 이렇게 0 되겠죠. 그러면 자, 요거를 풀면은 세근의 합이요. 자, 세근의 합이 이렇게 써보면 2an 플러스 bn 이렇게 돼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1이고요. b가 이 값이죠. 해주면은 플러스 되면서 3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돼요. 여기서 자, an도 좀 복잡하잖아요. Bn 다 표시하면 좀 그렇고 bn을 an으로 표현하겠습니다. Bn이 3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2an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an, bn 다 구했으니까 이제 요 극한값을 구하면 되겠죠. 요거. 자, 요거 구하는데 여기서 an을 좀 정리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무한대 빼기 무한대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 부호 반대인 거를 분자 분모에 곱해 주겠습니다. 곱해주면은 이제 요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돼요. 이거 제곱해주면 9n 4제곱 더하기 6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이렇게 되고요. 빼기, 자, 이건 루트만 벗겨주면 되겠죠? 가로 풀어주면 이제 9n 4제곱 플러스 3n 세제곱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분모는 요거 3이 있고요. 이거 부호 반대인 거 3n제곱 플러스 n 더하기 루트에 9n 4제곱 마이너스 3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자, 분자 보면요. 9n 4제곱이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거 n제곱 마이너스 n제곱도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6n 세제곱에 3n 세제곱이니까 9n 세제곱 되겠죠? 이거 계산해주면 이제 분자가 9n 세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3도 이렇게 약분되고요. 이렇게 3 지워질 거고요. 이거 보면요. 분자는 3n 세제곱 3차 식이고요. 이 분모는 여기 n제곱 있고 루트 안에 여기 n 4제곱이 있으니까 n제곱 같습니다. 그러니까 분모가 2차, 분자가 3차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분자 분모를 또 n제곱으로 한번 좀 나눠볼게요. 나눠보면은 여기는 3n이 되고요. 이렇게. 요거는 3. 그 다음에 여기는 n분의 1. 루트, 자, 루트 안은 n 4제곱이 되는 겁니다. 4제곱으로 나눠주면은 여기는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n분의 3 더하기 n제곱분의 1. 자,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요, 이제 n분의 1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질 거고요. 그 분모는 3 더하기 루트 9니까 3이죠. 6분의 이렇게 되고요. 위에는 3n 이렇게 모양이 무한대로 갑니다. 결국 이제 2분의 n 모양이 되면서 무한대로 가는 모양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요, 여기가 분모가 지금 n 세제곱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n분의 an을 구해보면요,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걸 n으로 나눈 거죠. N으로 나눠서 극한을 보내보면 6분의 3, 즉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 표현을 해볼게요. limit 지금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세제곱분의 an bn인데요. 자, 요거 n분의 an 하나 따로 써주고요. 곱하기 나머지는 n제곱분의 bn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고 bn 자리에 요거 구한 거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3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2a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n분의 an은 2분의 1로 가고요. 그리고 자, 이쪽 값은요. 자, 요거 n제곱분의 an은요. 자, n분의 an이 2분의 1이죠. 그러면 당연히 n제곱분의 an은 분모가 차수가 하나 더 크기 때문에 이거는 0으로 갑니다. 그래서 n제곱분의 an 이건 0으로 가고요. n제곱분의 n도 어차피 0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돼요. n제곱분의 n 3n제곱. 그래서 이 값이 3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건 2분의 1, 뒤쪽은 3. 그래서 최종 답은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분의 3이니까 분자분모가 2하고 3이죠. 그래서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두 개 더하면 최종 답은 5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